점대칭 도형. 오늘의 학습 목표 첫 번째, 점대칭 도형에 대하여 알아보아요. 두 번째는 점대칭 도형에서 찾을 수 있는 특징을 알아볼 거예요. 점대칭 도형이란 한 점을 중심으로 180도 돌렸을 때 처음의 도형과 완전히 겹치는 도형을 말합니다. 이때 중심이 되는 점을 대칭의 중심이라고 합니다. 선대칭 도형을 접었을 때 겹치는 도형, 점대칭 도형은 돌렸을 때 겹치는 도형입니다. 다음 중 점대칭 도형인 것을 찾아볼까요? 대응점은 대칭의 중심을 중심으로 180도 돌렸을 때 포개지는 점입니다. 대응점은 대칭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습니다. 대응각은 대칭의 중심을 중심으로 180도 돌렸을 때 포개지는 각입니다. 대응각은 크기가 같습니다. 대응변은 대칭의 중심을 중심으로 180도 돌렸을 때 포개지는 변입니다. 대응변은 길이가 같습니다. 점대칭 도형이란 한 점을 중심으로 180도 돌렸을 때 처음의 도형과 완전히 겹치는 도형입니다. 이때 이 중심을 대칭의 중심이라고 합니다. 점대칭 도형에서 대칭의 중심을 중심으로 180도 돌렸을 때 겹치는 점을 대응점, 겹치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하며 크기는 같습니다. 겹치는 변을 대응변이라고 하고 길이가 같습니다. 대칭의 중심과 대응점 사이의 거리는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점대칭 도형을 완성해 볼 거예요. 그리고 점대칭 도형을 만들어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. 차근차근 해봅시다. 여러분을 응원해요.